참 예수님, 오늘은 6월 5일 성 보니파시오 주교 순교자 기념일입니다. 또한 환경의 날이기도 합니다. 묵상할 복음 말씀은 마르코복음 12장 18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제는 내던진 세상입니다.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가이들이 예수님께 와서 물었다. 스승님, 모세는 어떤 사람의 형제가 자식 없이 아내만 두고 죽으면 그 사람이 죽은 이의 아내를 맞아들여 형제의 후사를 일으켜 주어야 한다고 저희를 위하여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7 형제가 있었습니다. 맏이가 아내를 맞아들였는데 후사를 남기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그래서 둘째가 그 여자를 맞아들였지만 후사를 두지 못한 채 죽었고 셋째도 그러하였습니다. 이렇게 일곱이 모두 후사를 남기지 못하였습니다. 맨 마지막으로 그 부인도 죽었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다시 살아나는 부활 때에 그 여자는 그들 가운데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일곱이 다 그 여자를 아내로 맞아들였으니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가 성경도 모르고 하느님의 능력도 모르니까 그렇게 잘못 생각하는 것이 아니냐. 사람들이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날 때에는 장가드는 일도 시집가는 일도 없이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아진다. 그리고 죽은 이들이 되살아난다는 사실에 관해서는 모세의 책에 있는 떨기나무 대목에서 하느님께서 모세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읽어보지 않았느냐. 나는 아브라함의 하느님, 이사악의 하느님, 야곱의 하느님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분께서는 죽은 이들의 하느님이 아니라 산 이들의 하느님이시다. 너희는 크게 잘못 생각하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환경의 날입니다. 공동의 집인 지구의 아픔은 우리 인류의 아픔이요, 가정의 아픔이며 자식의 아픔입니다.
걸어다니고 말 타고 다닐 때는 그런 대로 살았습니다. 좀 더 편해지기 위해 자전거를 타고 오토바이를 타고 작은 엔진 통해서 매연이 나와도 참을만 했지요. 점점 그 수량이 늘어나다 보니 이제는 매연 맡으면서 빨리 달리는 것 말고 편안히 앉아서 핸들 굴리며 다니고 싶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차가 나오고 한 집에 적어도 차 한 대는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직장 다니는 자식이 있으면 2대, 3대까지 있는 집도 보았습니다. 편리한 세상이 된 만큼 차가 굴러갈 때마다 내뿜는 매연은 지구를 따뜻하게 하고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얼굴 깨끗해지려고, 몸 깨끗해지려고, 머리 깨끗해지려고 사용하는 것들이 물을 오염시키고 그릇 닦는 번거로움, 이제 하지 말라고 부추기는 상업성에 휩쓸려서 일회용기를 수없이 사용하고 버렸습니다. 후세까지 생각하고 그때 어떻게 될까 따질 시간에 지금 유지 보존이라도 하기 위해 노력해야 할 때입니다. 치유를 위한 노래기도 이 집에 실려있는 우리 함께라는 노래 들려드립니다. 가사에 제가 말하고 싶은 메시지를 담아 놓았으니 여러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공동 캠페인 하면 좋겠습니다. 생활 속 실천 157일째 날 우리 함께 여러분의 노래가 되고 이웃의 노래가 되어서 환경을 살리는데 한 몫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
저 하늘을 봐, 내가 사는 곳을 바라봐. 공기를 마시고 물을 마셔봐. 우후, 깨끗해지려고 더럽힌 세상, 편해지려고 내던진 세상, 이제 그만하자.
아프잖아. 이제 시작하자. 아직 희망이 있으니. 생명의 숨소리, 자연의 숨소리, 영혼의 숨소리, 부드럽게 흐르도록 마음을 기울여 너와 내가 할 수 있는 움직임, 그 손길이 세상을 바꿀 수 있어. 하늘도 우리를 도우실 거야. 지금 시작하자 우리 함께.
저 새들을 봐, 피어나는 꽃을 바라봐, 향기를 맡으며 미소를 지어봐. 풀꽃도 소중히 여기는 세상, 아기의 웃음이 가득한 세상. 이제 그만하자, 너무 아프잖아. 이제 시작하자, 아직 희망이 있으니. 생명의 숨소리, 자연의 숨소리, 영혼의 숨소리, 부드럽게 흐르도록 마음을 기울여 너와 내가 할 수 있는 움직임,
그 손길이
세상을 바꿀 수 있어. 하늘도 우리를 도우실 거야.
지금
시작하자 우리 함께.
만들어보자 우리 함께 이 아름다운 세상.
함께해요, 우리.